네, 안녕하세요. 제로투텐입니다. 오늘은 성수동을 품은 성동구는 어떤 곳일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수전략정비구역, GTX C 왕십리역, 동북선 왕십리역, 그리고 성수동의 대장들이죠. 갤러리아포레, 아크로서울포레스트, 트리마제, 그리고 기타 등등 다양한 사업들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수동 하면 이제 엠지세대의 핫플이라고 불리잖아요. 근데 그 성수동을 성동구가 품고 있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이제 강북의 대장 지역인 용산구를 알아봤는데 마용성, 마용성이라고 많이들 하잖아요. 여기서 마포는, 예, 여기서 마가 마포고요. 그래서 용이 용산, 그리고 성이 성동구입니다. 그래서 마용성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용산이나 용산에 있는 이태원이나 성동구에 있는 성수동처럼 독특하고 힙한 아우라를 지닌 동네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삼십 대에는 꼭 용산이나 성동구 쪽에 내 집을, 내 집 마련을 하고자 네, 꾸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성수동을 품은 성동구의 미래를 좀 더 쉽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동구의 개요입니다. 어, 성동구는 행정구역상으로 예, 뭐 하나씩 읽어볼까요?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뭐 왕십리, 그냥 큰 것만 읽을게요. 왕십리, 마장, 사근, 행당, 응봉, 금호, 옥수, 성수, 그리고 송정, 용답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어, 이제 일반 현황을 보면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는 인구가 약 이십구만 명, 주택은 구 점 오만 호, 여기서 아파트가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철도 노선은 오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그리고 왕십리역에 있는 뭐 경의중앙선, 분당선까지 해가지고 총 다섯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고요. 뭐 왕십리역 제외하고도 중앙선이랑 경의중앙선이랑 분당선이 그 같이 이제 연결이 되는 곳이 몇 개 있죠. 근데 왕십리가 이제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리적 입지 자체가 이제 뭐 아래에서 말씀드리긴 할 건데, 뭐 철교 하나 바로 건너면은 압구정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런 입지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삼 호선 옥수역에서, 삼 호선 옥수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은 압구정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입지이기 때문에 옥수동에는 실제로 강남 이 세들이 많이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뭐 서울숲역도 한 정거장만 가면은 압구정 로데오역인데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한강을 끼고 있어서 한강만 넘으면 바로 압구정이랑 맞닿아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뭐 차 타고 동호대교나 성수대교 그리고 영동대교 넘어가면은 바로 압구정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영동대교는 뭐 청담동이랑 연결이 되어 있겠죠. 그렇게 되어 있는 곳이라서 굉장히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교통호재를 살펴볼게요. 이제 앞으로 어떤 교통망이 더 생길지 그걸 보면은 동북선이죠. 동북선. 왕십리역에서 뭐 성동구에 있는 왕십리역, 그리고 마장역도 있죠. 마장역이 아니라 뭐 마장시장역이나 아니면은 뭐 역의 명칭은 아직 뭐 확실하게 정해진 것 같진 않지만 여기서 서울 북부까지 뭐 상계역까지 연결이 되네요. 네, 이런 노선이 한 개 더 동북선이라는 이름으로 생긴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GTX C 노선이 왕십리역에서 추가 정차를 한다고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 뭐 왕십리뿐만 아니라 인덕원, 의왕, 상록수역이 뭐 추가적으로 정차를 한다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죠. 이게 뭐 살펴보면은 이게 원래 원 아니죠. 이게 GTX C 노선, 저기 덕정에서부터 수원 이렇게 밑에까지 연결되는 게 C 노선인데, 여기서 이제 청량리역이랑 삼성역 중간에 왕십리역을 거쳐서 갈 수 있게 이렇게 추가역으로 정차를 한다는 거죠. 이게 뭐 대선이잖아요. 뭐 오늘만 해도 바로 대선인데 그 대선 공약력으로 나온 게 아닌지, 예, 그런 건 좀 걱정이 되지만, 네, 뭐 저도 뭐 답십리 쪽에 거주하기 때문에 왕십리 쪽에 뭐 지티엑스가 생긴다면은 뭐 청량리도 그렇고 왕십리도 그렇고 저희 집에, 저희 집이랑 가까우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 집이랑 가까우니까 저한테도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그리고 이제 성동구의 일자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사업체 조사 보고서 기준으로 보면은 서울시의 사업체 수는 팔십이만 명, 아, 팔십이만 개, 종사자 수는 오백이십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십구 년도 기준이고요. 그중 성동구의 사업체 수는 이 점 팔만, 종사자 수는 약 십팔만 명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인 강남의 당시 사업체 수는 칠 점 일만, 그리고 종사자 수는 약 칠십만 명 정도였으니까 성동구의 일자리는 뭐 서울의 중위권 정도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뭐 엄청 많지도 그렇다고 해서 적지도 않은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점 팔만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성동구 쪽에. 그래서 사업체 중에 절반가량이 성동구에 몰려있는, 아니, 성수동에 몰려있는데 이건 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뭐 성수 일가 일 동 거기에 뭐 한 사업체 수가 천칠백구십 개 정도가 있고요. 성수, 성수 일가 이 동에는 한 이천팔백 개 정도가 있고, 성수 이가 일 동에는 이천오백 개, 성수 이가 삼 동에는 오천팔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성수동에 있는 일자리를 합하면은 만 삼천 개 정도가 되는데, 사업체 수가 만 삼천 개 정도 되죠. 근데 성수동에 있는 어 이제 성동구에 있는 전체적인 일자리가 이만 팔천이라고 했는데 성수동이 만 삼천 개가 있으니까 그 일자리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성수동에 쏠려 있다고 통계자료에서 증명을 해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이제 또 보시면은 오천, 뭐 성수동 이가 삼 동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제조업이 천삼백, 도매 및 소매업이 한 천사백 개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대부분 비슷해요. 이게 제조업이랑 도소매업 쪽에 차지하는 비율이 많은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사업체 조사 보고서를 참고로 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보고 싶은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성수동 하면은 또 요즘 핫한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몰려있는 곳이라서 일자리 측면으로도 예의주시를 하고 있었는데, 지산은 제가 아직까지 공부를 많이 한 분야는 아니라서 나중에 한번 좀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성동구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기준으로 가장 비싼 아파트가 뭘까? 전체 평수를 제가 뭐 평수 구분하지 않고 살펴봤는데, 이제 일 위가 갤러리아포레, 예, 성수동에 있죠. 그리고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이 위. 야, 이거 가격이 팔십사억, 오십육억. <laughs> 뭐 이거 강남권이네요. 이거 거의 뭐. 그리고 트리마제가 이제 오십오억. 이건 뭐 거의 다 대형 평수죠. 육십 평이랑 뭐 구십구 평이라고 하니까 대형 평수가 오십억, 팔십억 이렇게 거래가 된 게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리고 그 아래 뭐 옥수동의 한남하이츠나 뭐 서울숲 힐스테이트, 금호동의 힐스테이트 서울숲 리버가 뭐 한 삼십억대랑 이십억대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국민평수 팔십사 타입 팔십사 제곱으로 제가 살펴봤는데 일 위도 확실히 이제 바로 나오죠. 트리마제. 트리마제가 삼십팔 평이 삼십오억에 거래가 됐고, 뭐 청구 강변, 이거는 뭐 재건축 단지가 아닐까 싶은데 뭐 삼십일 평이 이십이억 오천만 원, 그리고 서울숲 리버뷰 자이, 리버뷰 자이가 이제 삼십삼 평이 이십일억, 그리고 그 아래로 뭐 거의 다 십 위권까지 다 이십억대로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갤러리아 포레랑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는 그게 이제 뭐 주상복합이기도 하고 그 상품 자체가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상품은 아니잖아요. 뭐 오십억이랑 뭐 팔십억 되는 거를 <laughs> 일반인이 어떻게 살, 사겠습니까? 네, 뭐 어쨌든 뭐 그걸 제외하고라도 전체 평형대이건 국민평수이건 이제 트리마제가 있잖아요. 트리마제를 통해서 성동구의 대장은 이제 성수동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성수동에는 이제 앞으로도 뭐 성수동뿐만 아니라 성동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비사업 물량이 많아요. 예, 그 중에 가장 파급력이 큰 성수전략정비구역은 트리마제 옆에 트리마제를 뛰어넘는 아파트들이 들어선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성수전략정비구역이 정비되어서 완공될 때쯤은 성수동은 용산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신흥부촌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뭐 이제 뭐 다양한 부동산 전문가들이 뭐 성수전략정비구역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어 놨네요. 그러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해서 제가 뭐 간단하게 정리를 드리면은 제가 이해한 대로 한번 정리를 드려볼게요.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이제 한강과 맞닿아 있는 해당 지구에 오십 층이 넘는 뭐 초고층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이제 조감도인데 이건 뭐 좀 더 바뀔 수가 있겠죠. 여기 이제 뭐 회색깔로 되어 있는 큰 게 이제 트리마제고, 그 옆쪽으로 뭐 에메랄드빛으로 있는 아파트들이 뭐 새로 들어올 아파트인 것 같은데 조금 조감도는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세훈 시장 재임 기간 중에 진행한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일환이었고요. 그런데 이게 박원순 시장이 바뀌었죠, 그때. 그러니까 지금은 또 오세훈 시장으로 바뀌었는데 그 당시에는 오세훈 시장에서 박원순 시장으로 시장이 바뀌었죠. 네, 그렇게 바뀌고 나서 오십 층에서 이제 삼십오 층으로 층고 제한이 걸렸고, 그로 인해서 여기 뭐 전체적으로 제한이 걸렸지만 성수 전략 정비구역도 진척이 좀 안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그 이후로 또 오세훈 시장이 또 당선됐죠. 그때부터 뭐 또 불씨가 살아나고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최근 발표한 이제 이공사공 서울 도시기본 계획에서 삼십오 층 층고 제한이 사라진다고 해서 예, 언론에서도 기사가 상당히 많이 났었는데, 예, 그 일환으로 성수 전략정비구역도 오십 층으로 뭐 한 발자국 더 다가간 듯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지구를 한번 살펴보면은 총 네 개 지구로 나뉘는데요. 이제 일 지구, 이 지구, 삼 지구, 사 지구로 나뉩니다. 일 지구가 이제 트리마제랑 제일 가까운 곳이고 사 지구가 제일 끝에 있는 부분인데, 각 지구별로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일 지구는 이제 트리마제 바로 옆에 있어서 시세 비교가 명확하겠죠. 뭐 입지도 완전히 뭐 다른 입지는 아니니까, 그, 그나마 이제 제일 붙어있는 입지니까 가격 비교가 좀 명확하게 될 거고, 구역도 제일 넓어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세대수도 가장 많겠죠.
그래가지고 네 개 지구 중에 일 지구가 제일 인기가 많고요. 두 번째 지구는, 어, 이제 강변북로 지하화랑 좀 연관이 되어 있는 지구인데요. 이제 강변북로 지하화를 한다고 말이 나오죠, 계속. 뭐 그게 언제 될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과연 될지도 모르지만, 만약에 된다면은 이제 이 지구 앞쪽에 공원이 생겨서 그런, 네, 이런 인기가 공원이 생기기 때문에 네, 좋은 지구로 생각이 되어서 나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지구 다음으로 이제 사 지구가 이제 한강 조망권이 제일 좋은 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삼 지구는 뭐 일, 이, 사 지구에 비해서 뭐 이렇다 할 특징은 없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 적어서 그런 게 더 좀 더 장점이 되지 않을까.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꼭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은 삼 지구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사업 추진 속도를 살펴보면은 이제 사 지구, 일 지구, 삼 지구, 이 지구 순으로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지금은 뭐 일, 삼, 사 지구는 비슷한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지구는 앞선 지구보다들은, 앞선 지구보다는 약간 늦은 감이 있어 보입니다. 뭐 어찌됐든 현재 성수동은 토지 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묶여 있어서, 어, 실거주가 가능한 물건만 거래가 가능하고요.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낙후되어서 몸테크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몸테크가 가능한 수준이라서 건물 자체가 실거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이런 투자로 접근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돈은 물론 많아야겠지만 네, 그분들은 저보다 더 부동산 지식이 해박하시겠죠. <laughs> 네, 여튼 오늘은 성수전략정비구역 포함해서 성수동을 품고 있는 성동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성동구랑 용산구는 뭐 저희 집이랑 그렇게 멀지도 않고 성수동 심지어 제 학교랑 엄청 가까웠던 곳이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성수동이나 용산구에 제 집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입지 분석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